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옆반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 같이 이야기해 볼 책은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나입니다. 책 표지를 보세요. 누가 보이나요? 서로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는 엄마와 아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노란 표지도 아이와 엄마의 사랑스러운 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까요? 표지를 넘기니 귀여운 아이와 아이를 따라가는 엄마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의 집의 모습과 비슷한가요? 엄마는 지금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엄마랑 처음 떨어져 선생님과 친구들이랑 하룻밤 자고 나올 너를 기다리는데 오래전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른다. 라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이들이 귀여운 노란 원복을 입고 부모님을 향해 나오고 있네요. 유치원 시절 자녀 또는 여러분의 모습이 생각이 나나요? 부모님은 나오는 아이들을 따뜻한 눈빛으로 맞이합니다. 일 학년 선생님을 하다 보면 하교하는 아이들을 기다리는 부모님들을 많이 뵙게 됩니다. 특히 첫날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올 때면 박수를 치며 맞이해 주시기도 하는데요. 어리게만 생각했던 자녀가 학생이 되었다는 것이 감격스럽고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나오는 아이들을 자랑스러워하시는 마음이 한껏 느껴집니다. 아이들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눈빛에 사랑이 한가득, 부모님을 만나는 친구들의 반가움이 한가득, 학부모님과 아이들 모습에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곤 했습니다. 잠시도 떨어지지 않으려고 했고 잠시만 안 보여도 놀라서 울었던 그런 네가 훌쩍 자라 어느새 유치원에 가게 되었어. 그림을 보니 버스를 안 타겠다고 유치원에 안 가겠다고 울고불고 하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보이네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이때 부모님의 마음은. 학교에도 일 학년 때 이런 친구들이 꽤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해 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부모님이 계시다면 우리 아이만 그런 거 아니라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참 이상하지? 네가 유치원 버스를 타고 캠프를 떠나던 날 엄마 마음이 얼마나 허전했는지 몰라. 얼마나 네가 보고 싶었는지 몰라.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다시 만났지. 서로를 꼭 안았지. 아이가 더 성장해서 고등학생, 대학생이 돼서 기숙사에 가기도 하고 독립을 하기도 하고 나중에는 결혼도 하겠죠. 마냥 부모님 옆에 있을 것 같지만 언젠가는 엄마 아빠 곁을 떠날 거예요. 아니라고요? 부모님들, 이 말을 듣고 계시다면 얼른 녹음하세요. 떠나갈 아이를 생각하면 마음 한켠이 허전해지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는 꼭 다시 만날 테니까. 글을 쓴 윤여림 작가는 아이와 부모 모두 분리불안을 건강하게 극복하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환갑이 넘는 딸도 마냥 아이로 보시는 팔십삼 세 할머니처럼 부모님은 항상 자녀들이 어린아이로 느껴지실 겁니다. 점점 커가고 독립하는 자녀들을 보며 뭔가 마음 한켠이 텅 빈 것 같은 마음도 드실 거고요. 윤여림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아이야, 세상을 훨훨 날아다니렴. 그러다 힘들면 언제든 엄마에게 찾아오렴. 다시 날아오를 힘이 생길 때까지 엄마가 꼭 안아줄게. 아이에게 말하는 것 같지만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일 학년과 오 학년 아이들에게 읽어주었는데요. 다들 부모님 생각이 나서인지 숙연해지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엄마, 아빠가 보고 싶다며 눈시울이 붉어진 아이, 부모님을 꼭 안아드리고 싶다고 하는 아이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책을 읽으면서 유치원 때 이야기도 하고, 이때 엄마도 이랬어. 나도 엄마가 정말 보고 싶었어. 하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셨으면 해요. 이야기를 읽으며 부모님께 하고 싶은 날이 생각났다면 부끄러움을 이겨내고 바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저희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내 옆에서 내 편이 되어주는 부모님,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나서 정말 행복해요. 사랑합니다.